오늘도 일 나왔습니다. 아침에 어디 한 군데 터파기 좀 하고 이쪽으로 이동을 했는데, 아, 오늘 깜빡하고 반바지를 안 입고 왔네. 참, 어떻게 반바지 입는 걸 깜빡을 하냐. 아이, 더운데. 오늘은 저기 뭐야, 이걸 챙겼네. 아, 이걸 챙겨야 돼. 이거 어떻게 좀 물이 뜨거워갖고 날 더운데 물 뜨거워서 이거 얼음물 아, 다 보온물병에다 넣었는데, 아이고, 이거 엄청 시원하네. 이거 갖고 다녀야 돼, 이거. 아, 이거, 아이, 맛. 이거 물병에 놔두면 완전 온수, 뜨거운 물이요. 아, 이거 오늘은, 여기가 거의 종점인데, 여기서도 또 한참 더 가요. 저 봐. 한참 더 가는데, 아유, 뭐 시점이랑 종점이 뭐 한 몇 킬로냐. 차로 한 60km, 시속 60km로 달리면은 한 시점에서 종점이 한 2, 30분 걸려. 2, 30분. 20분 이상은 걸려. 한 30분. 그 몇 킬로에 그럼? 어휴. 시속 60km로 한 2, 30분 걸린다니까. <laughs> 구간이. 아유, 어마어마한 구간이요. 이 도로가 이게 저기 뭐냐, 몇 년 전에 그 국가 국책사업에 들어갔다고 그러더라고요. 십몇 대 국책사업에 들어갔대요. 이 도로가 예전에, 몇 년 전에. 결국 하긴 하는데 뭐, 근데 뭐, 몰라. 근데 한 4차선 넓혀야, 한 4차선 해야 되는데, 내가 보더라도. 아, 실용성이 별로 없는 것 같아. 지금 여기 흉간에서부터 저 안쪽으로 해서 이게 쭉 여기 지금 논두렁, 경계 논두렁 타고 또 여기도 축구 터박인데, 여기 또 이 중간에 이게 뭐냐, 이게 또 이제 이게 예전 이게 뭐 옹벽인지 이게 축구인지 뭔지 이게 이거 있어요 또. 그래서 지금 이쪽으로 해서 또 파서 어떻게 자리를 잡을까. 지금 밑으로 내려가서 자리를 잡아도 되고, 이렇게 여기가 또 가파르죠. 여기가 흉간 있는데, 여기 흉간에 이제 나중에 여기가 센터인데 여기가 커팅한다고 그러더라고. 커팅 자른다고. 그래서 여기 딱 좀 자리를 잡고 좀 이쪽으로 내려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어차피 이쪽으로 파야 되니까. 이걸 또 어디서부터 팔 것이냐, 이걸 또 이게, 아유, 또 연구를 해야 돼. 여기서 이제 구상을 하기 전에 저 안쪽도 있어요, 지금. 여기를 파고 요 저기 중간쯤에서 이쪽으로 빠져나와야겠어요. 이쪽으로 빠져나오기는 어렵지. 파고 이쪽으로 빠져나오기 어렵잖아요. 저쪽도 못 빠져나와. 내가 보니까. 빠져나올 때는 여기 중간에 옹벽 가운데 이쪽으로 파고 저쪽으로 파고 해서 이쪽으로 빠져나오고. 그러니까 작업하기 전에 이제 구상을 해야 돼, 구상을. 똑같은 상황 거의 없어요. 항상 보면 뭔가가 있어. 하여튼 가보면 뭔가가 있어. 어저께 뭐 작업 영상 보면서 이제 뭐 누가 뭐 댓글도 올렸는데 저 뭐냐 월대 얘기했는데 이건 월대가 아니에요. 월대 아니고 일대고. 공투는 그리고 월대 잘 안 가죠. 뭐 도로 현장인데 장기로 가면 이제 일대 한데 거의 뭐. 그리고 이게 월대라는 게 원래 예전에 월대라는 게 없었어요. 월대라는 게 이게 내가 알기로는 월대가 그게 언제쯤이지? 한 IMF 한 전쯤에 생겼을 거야. 아마 월대가. 잠깐만. IMF 전쯤에 생겼나? 이제 그때 막 장비들이 얘가 막 그때 막 굉장히 막 돈 된다고 하니까 장비가 막 그래서 막 그 저기 장비가 많았었지. 그래갖고 이제 원래는 이제 일대인데 이걸 싸게 쓰려고 이제 이게 월대가 생긴 거예요. 이게.
몰라, 옛날에도 있었었나? 그건 뭐 모르겠네. 뭐 한 80년대부터. 아니, 80년대는 그 장비가 딸렸을 거 아니야. 뭐. 자, 돈 벌었을 때 아니에요. 저기 장비들이 돈 벌었을 때는 80년대, 80년대. 70년대하고 80년대겠지. 초창기니까. 그땐 재미 좋았을 거야, 아마. 그때 장비하던 사람들은. 기사도 그렇고, 차주도 그렇고. 뭐, 이제 막 장비가 많아지니까 이게 막 이제, 어? 이제 막 경쟁도 심해지고, 이제 막 덤핑도 다니고, 막 단가를 후려갖고 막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월대 뭐, 월대라는 경우는 이제 장기가 이제 쓰려고 쓰면서 싸게 쓰려고 이제 월대가 있는 건데, 잠깐만, 여기서는 어차피 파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더 이제 뭐 흙 쪽으로 너무 저기 뭐야 이쪽으로 해서는 메꿀 필요가 없지. 이쪽으로 당겨야 되니까 이중일이지. 이거 또 자리 만든다고 쪽으로 한번 어지간히만 하고, 이게 지금 장마 대비로 해서 먼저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보니까 이게 좀 물이 나갈 데 없어갖고 저쪽 아까 그 흉간에서 물이 나갈 데 없어갖고 물을 보내려고 장마 전에. 안 그러면 이게 막 논으로 다 들어가게 생겼네. 이게 안 하면은 물이 지금 현재. 그래서 이거 지금 하는데, 원래는 이게 지금 먼저 이걸 다 아카시아 나무 이거 다 작살 내버려야 되는데, 내가 이거 아카시아 나무 이거 뽑아서 없애냐고 했더니만 일단 저기 뭐냐 펌프가 공거리 치기 어려울 거라고 그러니까 펌프가로 된다고 그냥 한다고 하네. <laughs> 펌프가로. 근데 이게 없애버린 게 낫긴 한데, 잠깐만 쓰러뜨릴까 이거 그냥 이걸 뭐 흙을 놔둘 때가 있어야지. 옆엔 또 도로고 이게 뭐 도로로 쓰러지면 안 되니까 나 뭐 또 이게 여기, 한 여기쯤에 센터를 잡으면 되겠네요. 여기서 센터를 해서. 뭐 여기다가 밖에 못 올려, 흙을. 좀 때가 있어요. 아, 얼추 자리를 냈는데, 이걸 뭐 직선으로 해야 된다 그러네, 또. 아니, 근데 이게 경계가 저긴데 왜 이렇게 경계 따라 안 하고 직선으로 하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뭐, 감리단에서 직선으로 뽑으라 그랬다고. 참, 나 웃겨, 참. 이 땅은 다 이게, 그러면 이게 다 이게. 여기가 축구가 생기면 이 땅은 뭐야, 이게 다 노는 땅 아니야, 그럼. 그러니까, 예? 직선으로 뽑으려니까 뭐, 잠깐만, 여기에서, 뭔가, 축구 높이가 좀 높은가 보네. 그러다 보니까. 안 그러면 축구 높이가 높으면은, 높으니까 이게 밑으로 파야 되는 게 아니라 지금 축구가 높으면은 뭐 이렇게 높이 올라가면 이게 또 성토에서 붙여야 되니까. 아, 점심 먹고 이제 일을 시작하려고 그러는데, 무슨 여기는 또 웃기네, 이게. 아주 흉간 저기 그 주둥이 있는 데가 거의 위에 그 지금 말뚝이 꼽혀 있는데, 주둥이쯤에가 거의 센터인데, 주둥이에서 한 20전 정도 거기에 지금 말뚝이 꼽혀 있는데, 지금 여기가 센터인데, 이걸 뭘 또 직선으로 뽑아야 된다 그러네. 여기에 지금 여기 한참 여기도 여기가 경계인데, 여기다 바짝 붙인다는 거 아니야, 지금. 여기다가 축구를. 아니, 축구가 그럼 여기서 끝나는데, 그럼 이 땅을 갖다 이게 버린다는 거 아니야, 이게. 도로에서 이 땅을. 이거 최대한 붙이래. 저기 뭐야, 일자로 빼야 된다고. 감리단이 그런데, 감리단이 일자로 빼야 된대. 여기가 또 아루 구간인데, 이렇게 보면 도로가 이렇게 커브길인데, 이걸 또 뭐 직선으로 뺀다 그러고. 참, 웃겨, 하여튼.
에이, 그것도 정도껏 빼야지. 이걸 무슨 직선으로 빼놨다고 해서 또, 저 뭐야, 그 뭐냐, 여기 기사에 직선으로 빼놨다고 또 이거 또 무식하게 또 계속 직선으로 또 적당하게 직선으로 빼면 되는데, 그냥 뭐 애들이니까 모르잖아. 애들이 이제 저 보니까 직선으로 최대한 직선으로 빼라는데 그냥 살짝 이렇게 꼭 살짝 이렇게 주면 되는데 직선으로 또 빼야 된다고 계속 직선으로 빼라고 하더라고. 나중에 이제 또 후회할 일이 생기지. 이제 또 후회할 일이 생겨. 잠깐 대나무 씨가 나든가 말든가. 이쪽은 좀 더 먹어야 돼. 지금 이게 땅이 이렇게 많이 남는데도 축구. <laughs> 참나 웃겨. 여기서부터 더 까. 씨발 이게. 이 땅이 거의 많이는 안 들어가게. 이게 축구 높이가 60전, 60전. 65전 정도 되는데 정확하게 한 요 정도 된다고. 축구 폭이 요 정도 돼. 대묘기 한다고 해도 여기 떨어진다고, 여기 떨어진다고, 여기 대묘기 해도 여기서 흙을 붙인다고 해도 축구가 요 정도 센터가 여기란 말이야. 이 정도 될까 아마. 끝에서 대묘기를 한다고 해도 여기 떨어진다고, 여기. 그 여기 이게 뭐야, 이게 도로부지가 그냥 이게 그냥 다 날아가는 거 아니야. 여기 날아가. 웃긴 놈들이라니까. 하여튼 이러한 거 보면 하여튼 아, 난 참. 감리단이 그렇게 하라고 그랬다는데 뭐, 아, 참 웃겨. 반듯한 걸 좋아한대. 반듯한 거를 뭐 직선으로 빼야 된다고. 뭐 금방 끝나겠네. 보니까 뭐 흙 파는 게 없어서 그냥 나라시만 하면 돼. 흙량이 별로 없네. 오늘 밤부터 비가 온다는데, 아, 이거 이러다 장마철에 비 안 오는 거 아닌가 몰라. 아마 이거 지금 이제 콩 심을 준비하거나 지금 좀 콩 심을 준비를 하거나 심어야 되는데, 아, 이거 뭐 비가 오니까 이걸 그 논에다가 심거든요. 논에다가 심는데 막 비가 계속 오는 바람에 땅이 젖으니까 뭐 며칠 전에 일 끝나고 내가 노타리를 쳤는데, 아유, 그래도 땅이 질더라고, 질어. 1차 로타리를 쳐놨거든요. 그래서 좀 말르라고 1차 로타리를 쳐놨는데 이거 또 비 오면은 이거 되려 더 젖는 거 아니야. 로타리 쳐놔갖고 풀 때문에 내가 1차 로타리 쳐놨거든. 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쳐놓으면 이제 해 뜨면 좀 더 잘 마르거든, 생땅일 때보다. 야, 콩 몇 평 심지? 잠깐만. 한 1000평 넘게 심죠, 콩을. 메주콩이랑 서리태랑 해서. 아, 내년부터는 먹을 거만 하고 안 해야겠어. 아, 자, 이거 뭐 집에 가면 뭐 쉬는 시간도 없고. 아, 예전에 내가 좀 이게 시간이 좀 남아갖고 예전에 이렇게 일이 이렇게 많진 않았거든, 내가 예전에는. 그냥 할 때만 봄철에 좀 하고 이제 한가할 때 이제 그래서 한가할 때 이용해갖고 뭐 농사도 짓고 그랬는데, 아, 이제 뭐 바빠갖고 한동안 한 몇 년간은 바쁠 것 같아 보니까, 그래서 그냥 농사 이거 뭐 땅 그냥 거저 해먹으라는 데가 있어요. 땅 거저 해먹으라는 데도 있고, 도지 주고 하는 데도 있고. 그런데 집이랑 바로 위에 가까운 데인데 도지 주고 하고 있는데, 근데 아, 그냥 딴 사람 줘야겠어 그냥. 이렇게 저 기사가 최고 이제 저기 말단 있잖아, 저기 토목 현장에서 그 다음에 주임 대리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주임 대리 이렇게 해서. 근데 기사들은 그냥 무조건 시키니까 일 그냥 시킨 대로만 하니까 그냥 뭐 융통성 없어. 융통성 부릴 수가 없지.
뭐 권한이 있어야 뭐 무슨 융통성을 뭐 하지 하긴. 걔네들은 그냥 시킨 대로만 해요. 그냥 그걸 이해를 해야 돼. 쟤네들은 뭐 권한이라는 게 없어. 그냥 까라면 까고 메꾸라고 그러면 메꾸고. 이런 건 뭐 사실 좀 융통성 있게 해도 상관이 없는데, 아무리 그래도 이걸 직선으로 내라고 그러니까 좀 쉬워질 수도 있고 뭐 그런 거지. 구간에 따라서. 내가 얘기를 해줘서 망정이지 또 그냥 개나웃이 될 뻔했네. 그냥 뭐 무조건 설계대로만 뭐 상황에 맞게 이렇게 해서 측량을 해야지 뭐 그냥 무조건 뭐 설계대로만 하려고 그래. 지금 저 흉간 높이가 안 계속 올려하고 여기 바닥이 흉간보다 높더라고. 그래갖고 이상하다 해서, 아니 흉간보다 이게 낮아야지 이게 어떻게 저 흉간이 물 나오는 데보다 이게 융통성 있게 눈으로 봐도 이걸 저기 흉간 있는 데다가 이제 박스 맨홀을 조그맣게 놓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V형 출구가 들어가죠. 그러면은 어쨌든 저기가 낮아야지 이게 물이 내려가지. 그냥 상황에 맞게 하면 되는데 뭐 그냥 설계도만 보고 그냥 맞추려고 그러고, 또 뭐 오늘 밤부터 비 온다는데 이거 또 논으로 안 들어가게 이렇게 다이크도 싸주고, 스스로 하는 사람들이 좀 있어야 이게 포크레인도 일이 편해. 너무 뭐 융통성도 없고 뭐 스스로 알아서 좀 일을 찾아야 돼야.
일을 찾아서 하는 것도 근데 뭐 알아야 찾아서 한다고. 뭐 모르면 뭘 알아, 뭐 알아야지 <laughs> 찾아서 하지. 그러니까 뭐 찾아서 하는 것도 알아야 돼. 내가 알아야 돼. 다 됐네, 다 됐어. 지금 여기도 다 됐어.